그리고 이 친구 왕자. 왕자예요 얘가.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쫀득입니다. 오늘 컨텐츠
알프스와 위험한 숲. 위험 위험 dangerous.
뭘 이런 걸 준비해.
일단 여기 갤러리에 들어가면 굉장히 재밌는 걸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만하시고요.
시작할까요?
예.
바로 시작해볼게요.
예.
네, 이 게임은요, 일단 이 소녀가 위험한 숲에 들어가게 되면서 벌어진 일입니다.
예.
선생님, 텐션 좀 올려주세요.
예. 예.
선생님, 저 밤새고 왔단 말이에요.
예. 예.
밤새고 왔는데도 이러는데 텐션 안 올릴 거예요?
아, 개새끼 빨리 해.
참고로 저는 진짜로 연습을 해오지 않았습니다.
아니 지랄하지 마 진짜로.
<laughs> 하지만 저를 믿으십시오. 컨트롤 탭! 봤죠?
Good.
저는 제가 잘 깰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Alt Tab을 잘 누르는 남자. Alt Tab을 잘 누르는 고인물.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바퀴 장인이에요. 발견되었어? 도망쳐야 해! 그래서 이제 잡히면 박혀버려요. 저렇게요. 그리고 저런 수상한 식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소리 들리시나요?
예.
이제 잡히면 이렇게 먹혀버려요.
씨발. 야, 이게 미친놈아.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있으면 얘가 올려줘요.
예.
으악!
아, 진짜 푸린님 제발 좀 부탁드릴게요 진짜.
그리고 이 친구 왕자. 왕자예요 얘가. 여기 보시면 저 그림자 보이시죠?
예. 예.
저기가 제가 제 방송에서 죽었던 곳인데 <laughs> 아무 생각 없이 걸어가면요, 거미한테 그냥 매착부차 당해버립니다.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이 위로 올라가서 얘를 밀어줘야 돼.
예. 밀어줘야 되는군요.
예, 잠시만요. 네, 저 대신 이제 이 친구를 이렇게 보내주고 가면은 이 친구가 대신 매착부차 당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예. <laughs> 씨발.
여기 중요해요.
다행히. 예.
여기 이제 뒤에서 그 왕자가 돌을 커다란 걸 굴려요, 저한테.
예. 예.
저런 거에 부딪히면 땀에 숙여야 돼요.
아, 진짜! 제대로 해라, 진짜로.
정말 아슬아슬한 타이밍.
너 방금 일부러 좀 늦게 했겠지?
보셨죠? 거의 머리카락 스치는 컨트롤.
아, 장난치지 마, 푸린아, 제발.
저 친구, 그리고 여기서 점프 안 해도 좋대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빨리 올라가서 이때 이 무게로 그냥 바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 여기 조심해야 돼요. 여기 걸어갔다가 이때 딱 숙여줘야지만 얘가 이렇게 죽습니다. 이게 너무 빨리 가게 되면요, 가끔씩 버그가 걸려서요, 제가 죽으면서 저를 덮쳐요.
아. 예. 예.
장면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걸어가서 안전하게 하는 플레이가 중요합니다.
아, 제발.
여기 좀 중요합니다.
여기 어렵나요?
자, 이제 여기 같은 경우 봐보세요. 여기서 이제 점프를 잘해야 되는데 잘못해서 빠져버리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일부러 그래서 죽어줬어요. 쫄려보라고.
<laughs> 진짜 장난치지 마.
네, 여기에 물에서는 아무것도 안 나오기 때문에.
야, 이 미친 새끼야, 제대로 해!
근데 이 그림자 조심해야 돼요. 이게 아까 그림자 뭐라 했죠?
거미, 거미.
그쵸? 이거 바로 이 타이밍에 안 뛰면요, 메차쿠차 당합니다. 제가 알 수 없는 무언가의 힘 때문에 이 게임을 진짜 많이 죽었어요.
그래요?
그래서 모든 데드씬과 모든 갤러리 다 모아본 사람으로서.
그 일부러 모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무슨 소리예요. 여기 넘어가야 돼요? 아니면 저기 아주 뾰족한 거에 찔려버려요.
와이씨.
이 박스를 먼저 저 구멍에, 네, 아, 막아놔야 돼.
예. 넣어줘야 되는구나. 저 식물을 죽여야 되는구나, 박스로.
죽일 수 없고.
이 게임을 이미 알고 있다는 게 자괴감든.
삽입! 이렇게요.
위험할 뻔했네.
그 다음에 이걸 들고 이 물을 채워주고.
아, 물을 담는 거구나.
네, 이게 이때 점프를 못해요.
Good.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놔야 돼요.
아, 그래서 상자를 이용해야 되는구나.
네.
오케이.
그래서 꽃을,
예, 저 꽃을.
네, 꽃에 물 주면 얘가 이제 커져요.
물 줘야 되는구나, 꽃에. 예.
부풀어렴, 부풀으렴.
어! 아, 자고 있어, 그냥!
쟤는 이 게임 처음부터 끝까지 쫓아옵니다. 안 커져버려. 활기차졌죠?
예.
아, 이때 발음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제일 야한 장면.
<laughs> 꺄!
꺄!
<laughs> 어!
진짜 어떻게 보면 이제 야한 곳인데 이제 제가 박으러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빨리 올라가서 이때 점프해서 제가 저쪽 박았을 때 빨리 이쪽으로 넘어가서 이걸 타고 위로 올라가야 돼요. 여기 가만히 있으면 저 친구가 저를 박을 겁니다. 그럴 때 올라타버려!
어.
이쿠조! 이러면서 떨어지게 돼요. 이제 집중하셔야 돼요. 라디오 누를 준비를 하셔야 돼요. 아가씨 혼자구나. 아, 네? 이런 곳에서 뭘 하고 있는 거야? 이곳은 아주 위험하다고. 무서웠을 거야. 그렇지만 이제 다이조브 오빠가 있잖아. 이러면서 이제 음침하고 더럽고 음흉하게 말을 걸죠. 여기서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여기서 앉아주지 않으면 요 함정이 여기 있는데 지금 제 발밑에서 걸려버려요.
네. 왜 안 앉으면?
이 게임이 좀 이상해서 지금 여기서 안 앉으면 함정은 저 나무 밑에 있는데 봐보세요.
예.
여기 있는데 벌써 걸려서 올라가 버려요.
아, 너무 빨리 가면은 저 늦게 뜨는구나, 저게.
네, 저게 빛은 저기 있지만 걸리는 함정 위치가 저기 아니에요.
어. 어! 어! 이 새끼 벗고 있어, 근데.
이 사람 가슴이 굉장히 큽니다. 거유예요. 하지만 이 친구 말하는 게 굉장히 무서워요. 봐봐요. 그 아이 매우 카와이. 그 아이 원한다.
<laughs> 씨발.
이제 쟤들한테 잡힐 경우 굉장히 방송에서 말을 할 수 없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나가면 무조건 걸려요.
제발 푸린아.
기어가도 걸려요 지금. 그리고 얘가 지나가면 지금 빨리 지나가고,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여기서 가만히 서 있으면 무조건 죽습니다.
예.
앉아서 이 친구의 엉덩이를 보고 밀당을 잘해줘야 돼요.
수풀로 들어가야 되는구나.
네. 쭉 가준 다음에 제가 가면 저만큼만 뛰어도 돼요.
예.
여기 중요합니다. 쳐다보고 있어요. 계속 가면 죽어요.
오!
한번 멈춰야 돼요. 그래서. 그리고 여기서도 이게 쓰러지는데 바로 안 숙이면 바로 걸려요. 가만히 서 있으면 쓰러진다고 저 뒤에 숨어 있으면 걸려요.
와.
바로 폭풍야스예요.
그러네. 예?
에?
예?
제가 뭐라 했나 방금?
아, 아닙니다. 어?
잠시만요. 아, 여기 진짜 빡세요. 여기서 컨트롤, 유일하게 이 게임에 컨트롤이 빡세게 필요한 건데 여기서도 라디오를 잘 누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어! 아, 제발!
이게 이제 앞뒤가 다 막혀요. 그래서 밑으로 가서
아, 푸려, 제발!
이게 이렇게 조금 흔들고 조금 흔들고 뛰어야 돼요. 그냥 이게 좌우로 열심히 뛸 시간이 없어. 요때 움직이면 안 돼요. 이때 움직이면요 앞에 빠져요. 이때 동안도 움직이고 있어서 게임이 아슬아슬 하더라도 이렇게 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게 원래 많이 움직여서 가는 건데 이렇게 끝으로 끝까지 가서 점프하면 아슬아슬하게
아, 푸려. 예. 아! 아.
걸렸어요.
와, 나 좆될 뻔했네, 와. 야, 뒤에 오잖아, 지금, 어떡해.
이렇게 하시면 완벽.
어, 씨발. 어, 걸린 줄.
<laughs>
아, 나 놀랬네, 아, 씨.
그럼 이제 또 다른 사랑.
아. 아, 아니, 아니.
쫄지 마세요. 저를 믿으세요.
예. 아유, 쫄았어요, 푸린이. 방금.
아, 저는 근데 에로이코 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
뭔데요?
투수들을 위해 몇 번쯤 죽어줄걸.
진짜 하지 마, 진짜. 이거 훅 떨어지네, 갑자기?
저 말은 flag이기 때문에 이게 튼튼한 다리도 저 말을 들으면 끊어지거든요.
그니까. 그쵸.
네.
이제 슬슬 요쯤에 떨어지고 항상 역시.
그쵸.
Oh shit, oh shit.
두 번째로 야한 장면이에요.
아, 그래요?
네. 이때 바로 달리지 않으면 걸려요.
아! 아! 아!
그래서 이제 쫀득님이 좋아하는 촉수물 시작합니다.
예. 뭐 내가 왜 좋아해, 촉수물을.
그리고 여기에서 바로 숙여야 돼요.
예.
그리고 여기서 일어나면 맞아요. 여기까지 가야 돼요, 이게.
<laughs> 오케이.
그래서 이 자식의 머리통을 잡고, 그래서 얘를 당겨가지고, 네.
Good. 아, 코코넛을. 아, 좀 잘 좀 맞춰보세요.
아씨. 이렇게 하면 이제 얘가 안 쏩니다.
예. 어, good. 지금 왜 안 쏘죠, 갑자기? <laughs> 야, 개새끼야! 장난치지 마! 야, 너 존나 빠르다, 근데. 아, 너 일부러 그랬지? 아, 장난치지 마, 진짜로.
아이, 무슨 소리야. 나 오늘 말했잖아. 오늘은 알트탭의 고인물로 나왔다고. 이제 여기서
어, 뭐야, 존나 징그러워, 뭐야, 얘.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눈이 안 보여요.
예.
얘가 지나갈 때까지.
아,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구나.
네.
와, 씨. 아니, 무서운 요소들이 많네, 여기.
많아요. 또 멈춰야 돼.
어, 메뚜기인가요?
<laughs>
<laughs> 아, 존나 징그럽게 생겼어, 쟤.
이 심장 소리가 끊어지면 달려됩니다.
아, 초염몽이요.
그리고 이때 한 마리 더 나오는데 이때 움직여도 돼요.
밧줄 소리가 안 들리는군요.
네.
Good.
이게 거의 닌자예요.
이 친구, 지금 주인공 친구 코어 근육이 되게 좋네요.
그쵸?
어!
아, 그리고 이제 저 친구, 저 대장이 나오는데, 저 대장이 나오면 그때부터 이제 잡히면 그
예, 아, 저 대장이구나. 예. 3.
3풀인.
3푼이.
근데 여기서는 지금 지나가면 바로 잡혀요.
아.
네, 절대 가면 안 돼요, 지금. 야, 점프 한 뒤로
뒤에는 안 쫓아오나요?
뒤에 애는 이제 쫓아오는데 봐봐요.
좆됐다.
야, 일로 오죠. 그래서 지금 빠르게, 네, 빠르게 올라가야 돼요, 이제 저희는.
아, 군형으로 들어가면 되는구나.
그래서 뒤에서 와서 빨리 이거를 앞에 잡고 있으면 얘가 이제 발을 잡으면서 쓰러집니다.
어! 아! 어구.
하지만 이러면서 도망가고 도망가!
도망쳐!
이 또 다른 다리.
예? 통과할 수밖에. 아, 빨리 뛰어! 아, 빨리 뛰어!
이제 여기서 물고기 먹이가 될 순 없지 이러면서 여기까지만 가져야 돼요. 더 가면 저 아저씨의 먹이가 되어버립니다.
<laughs>
그래서 이 문워크를 해주면서 여기 칸이 있으면 우리의 원숭이가 구해주러 와요.
예. 아! 아, 그러네. 저 친구가 진짜 진정한 주인공이 아닐까요?
진정한 히로인이죠.
<laughs> 진정한 1호이 원숭이.
저 암컷은 내 거야! 역시 왕자암님.
원숭.
그리고 여기 또 쫀득님이 좋아하는 촉수물.
아, 위험해.
여기 되게 위험해요. 이게 조금이라도 빨리 안 도망가면 바로 잡혀요, 이게.
헐!
진짜.
와, 이씨.
부시자마자 숙여서 빠르게 밑으로 기어가야 돼요.
아! 아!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뒤에서 한번 촉수하기 때문에 이쪽에 한번 있어주고, 그리고 저기에 한번 있어주고, 여기서 조금만 왼쪽으로 하면 잡혀요. 항상 아슬아슬하게.
아! 아! 불이라!
그리고 이제 제가 저거 식물을 내려주거든요. 이제 타면 돼요.
아! 아, 거북이!
그럼 얘가 이제 춤을 추거든요. 같이 춰줘요.
숨 쉬는 거 맞아, 저거?
네, 이렇게 같이 춤을 춰준 다음에 가시면 됩니다.
예.
재밌어요?
재미없어요!
그 다음 여기서는
저 친구, 그 물 주면 잘하는 친구네.
그쵸? 이제 여기서 얘를 잡고 치면서 얘 떨궈요. 물을 담고 여기 이제 물을 해서 이렇게
아, 어이, 똑똑하네, 이 친구.
잡아당겨서 일단 하! 부풀어 올라!
아니. <laughs>
솟아올라라 치마! 후. 이런 말이 있어요. 보였다. 빈틈의 틈!
뭔 빈틈의 틈이야, 이씨. 아, 제발, 그냥 쳐자, 제발, 조용히, 조용히.
여기 공략은 뭔지 알아요?
뭔데요?
그냥 한 번도 안 멈추는 거예요.
아, 그래요?
이게 왜 멈추면 안 되냐면 이게 떨어지기 때문에 계속 그냥 앞을 누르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알아서 봤습니다. 이렇게.
다행.
이제 마지막 보스입니다.
아, 제발!
원숭이랑 싸워. 아, 뭔 소리야 이거?
짜란! 오거 등장!
밥 먹는 소리였구나.
저 친구는 다 먹고 있기 때문에 저 친구의 야추는 정말 놀랍게도 수납형입니다.
예. 예? 아, 수납병이에요?
수납형이요. 네. 지가 원할 때 꺼낼 수 있어요. 제가 봤어요.
아, 그래요?
제 눈이 증거입니다.
아, 수납병.
네.
수납야추. 미친놈이네. 어우씨.
이제 이 밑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제 얘가 부시거든요.
예.
근데 부시면서 지하로 빠져요, 제가. 한번 다시 잡히면 수납형 바로 그냥 엑스칼리버! 이러면서 나옵니다.
제발 도망쳐, 진짜. 아! 어?
이 쿵쿵쿵쿵 할 때 지나가.
소리가 커가지고.
네. 이 촉수 때는 잡혀요, 제가.
어! 예?
이제 뭘 해야 되냐면 피지컬. 아, 끌려가버려.
아, 빨리, 빨리, 연타해, 빨리, 연타해, 빨리.
끌려가요.
연타해! 아, 씨발. 아, 얘 또 왜 나왔어, 얘 또.
가자!
어? 아, 장난치지 마, 진짜.
삼각관계.
소녀는 내가 지켜. 뭐야, 얘 왜 갑자기 세워줌?
<laughs> 택시!
왜 공짜 라이딩? 왜 갑자기 카카오택시 탐?
메이플에서 탔음.
아, 제발 푸린아, 안 돼. 알지?
이거 지금 하고 있는 것들 점프나 이런 것도 못하면 바로 걸려요.
아, 놀래라, 이씨.
이것도 숙여야 돼요. 이것도 점프해야 되고. 이것도 숙여야 되는 거예요.
원숭이 왕자님! 구해줘!
이제 마지막 장면입니다.
어.
왕자 등장! 왕자 등장! 하지만 제가 여태껏 꽃에 그 물을 많이 줬기 때문에
예. 뭐 상관.
고추들아! 아이, 꽃들아! 힘을 합쳐서 이 기를 모아서 꽃들의 원기호
꽃 키워.
CC 발사!
고생하셨어요.
재밌게 보신 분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
아, 오늘도 쫀득이의 철벽 방어가 좀 센네요.